2024년 9월 8일 뉴스위크지는 최근 트럼프 전 행정부 시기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냈다가 트럼프를 비판한 회고록을 출간한 허버트 레이몬드 맥매스터 전 국가안보보좌관의 인터뷰 기사를 실었다. 맥매스터는 금요일 빌 마허와 함께하는 리얼타임이란 방송 프로에 나와 에피소드 편에서 방송 진행자가 지구상의 외계 생명체 관련해 질문을 받았다. 질문에서 빌 마허는 수십 년 전만 해도 농부들이 UFO 목격자들의 대부분이었지만 지금은 미 해군도 설명할 수 없는 비행물체들이 날아다니고 있다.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에 맥매스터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그 설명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사람이 목격한 현상 중에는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어떤 종류의 과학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답했다. 빌 마허는 이를 부연하면서 트럼프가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이런 사실을 알려야 하지 않느냐는 질문도 던졌지만 이미 지난 트럼프 행정부에서 트럼프에게 비판적인 건의를 여러 번 올렸다가 트럼프 행정부에서 파면당한 맥매스터는 자세한 언급을 피했다. 최근 맥매스터가 펴낸 트럼프 정부 당시 회고록은 전 세계적으로 이목을 끌었다. 특히 북한 김정은과의 핵협상 당시 남한 대통령이 이적행위에 가까운 막말을 여러 번 한 것을 꼬집었고 백악관 참모들 중엔 남한의 대통령 아재를 스파이로 의심하는 사람까지 있었다고 한다. 우리가 아는 트럼프와 김정은의 하노이와 판문점 회담의 이면을 알 수 있다. 이런 자가 나라의 대통령을 했으니 대한민국 국가부채는 400조나 늘었고 중국산, 북한산, 태국산 마약 밀수는 8배 폭증해 지금 이 나라는 중학생도 마약을 하는 나라가 됐다. 마약을 수사해야 할 검찰은 목을 조르고 있는 나라가 된 지 오래다. 말 많은 부정선거에 보이스피싱에 마약 확산에 중국 정부 배나 불리는 태양광 사업에 호남지역 방송사들이 앞장서곤 전국 각지의 스파이 학원 콩자학원에 제주도의 중국화에 나라는 이상한 나라가 된 지 오래다. 트럼프 행정부 당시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낸 맥매스터의 뼈있는 회고록은 트럼프가 판단력과 이성적 능력이 결여된 지도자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최근 트럼프가 표를 얻고자 유튜브 방송까지 나와 UFO 정보 공개를 약속한 것에 대해서도 맥매스터 전 국가안보보좌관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미국 내 국립 UFO 보고 센터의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1995년 이후 50개 주 전역에서 13만 3,717건의 UFO 목격 사례를 보고했다. 캘리포니아에서 지난 29년 동안 1만 6천 건 이상의 UFO 목격 건수가 보고되어 가장 많았다. 플로리다와 워싱턴이 그 뒤를 이어 7천 건 이상의 목격 건수를 보고했다. 목격 건수가 가장 적은 주는 사우스다코타로 403건에 불과했다. 델라웨어도 비슷한 수의 목격 건수를 기록해 423건이다.
51구역의 본거지인 네바다주를 둘러싼 주에서도 애리조나, 뉴멕시코, 와이오밍주에서 주민 100만 명당 700건 이상의 UFO 목격 사례가 보고되었다. 미국에서 UFO 목격이 보고된 것은 1960년대에 급증했는데 1977년에는 UFO 플랩 열풍이 일어나기도 했다. 이는 인류 최초로 달을 걷고 유리 가가린이 지구 궤도를 도는 시기와 같은 시기이다. UFO와 UAP 연구를 위한 미국 내 과학연합에 따르면 그 이후로 UFO 목격 건수는 계속 증가하여 매년 약 6천 건의 UFO가 보고되고 있지만 그중 약 98%는 비행기나 중국식 랜턴과 같은 기타 인공장비에 대한 잘못된 해석으로도 보인다. 지난 2023년 3월 미국 의회에 제출된 국방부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정부가 외계인과 상호작용했다는 증거가 없다고 한다. 또한 UFO나 미확인 변칙 현상을 목격한 대부분의 물체는 평범한 물체였다고 덧붙였다. 이 보고서는 1960년대 이후 UFO 목격이 증가한 원인은 미군이 스파이 비행기와 우주기술을 테스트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지난 화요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팟캐스터 렉스 프리드먼에게 국방부의 UFO 목격 혐의 영상 공개를 촉구하겠다고 말했지만 UFO와 UAP에 대한 보고를 조사하는 공식 사무소는 바이든 행정부 하에 설립되었다. 트럼프 공화당이 한 게 아니다. 트럼프는 근본적으로 UFO 회의론자이기 때문이다. 2021년 갤럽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41%가 외계 우주선이 지구를 방문했다고 생각했으며 이는 2년 전에 33%보다 증가한 수치이다. 미국 백악관의 국가안보보좌관도 UFO와 UAP를 논하는 게 미국이다. 맥매스터는 트럼프를 향해 즉흥적이고 지혜롭지 못하고 전략적이지 못한 판단을 자주 내렸다고 했고 남한의 문재인에 대해선 북한 핵무기를 옹호하는 비정상적인 사고방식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뉴스위크지는 이번 기사에서 맥매스터가 UFO 옹호론자임을 증명해 주었다. UFO 외계연구소.